삼략청소년학교 이후 삼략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삼략학교는 자라의 섬 유일의 청소년 학교입니다. 제팔백이십구 대 어셔리 국왕께서 설립하신 후 오랜 시간이 지난 현재까지 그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략학교에서의 즐거운 생활을 바라며 아래 신입생 안내 규칙을 꼭 필독하셔서 학교 생활에 지장이 없기를 바랍니다. 모든 재학생에게는 한 달에 한 번 아래의 소지품이 배급됩니다. 삼략학교의 로고가 붙은 크로스백, 푸른 빛의 주스 세 병 음용하는 용도입니다. 붉은 빛의 주스 세 병 뿌리는 용도입니다. 비비탄 총 두 개, 푸른색 붉은색, 푸른 빛의 비비탄 총알 한 병, 백알, 자신에게 쏘는 용도입니다. 붉은 총과 달리 푸른 총은 심장을 제외한 모든 신체 부위에 총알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붉은 빛의 비비탄 총알 한 병, 백알, 상대에게 쏘는 용도입니다. 매달 소지품을 배급받을 때마다 수량을 꼭 확인하십시오. 총알은 일일이 세어보지 않아도 되니 병이 훼손 없이 온전히 들어있는지만 확인하십시오. 항상 총에 총알이 넉넉하게 들어있어야 합니다. 이 소지품들은 당신과 당신 학우들의 생명과 직결됩니다. 씻을 때와 잘 때를 제외하고는 비상시를 대비해 가방을 착용하시고 씻을 때와 잘 때도 항상 가방을 주변에 두십시오. 만약 배급받은 가방에 삼략학교의 로고가 붙어있지 않다면 그것을 배급해주신 선생님께 돌려주십시오. 열어서 안을 보는 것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새 가방을 주실 겁니다. 삼략학교의 로고는 외지인의 자라해 국기 배지와 같이 당신의 심장을 보호합니다. 만약 배급받은 가방의 로고가 붉은 빛이라면 절대 그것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그 가방의 내부는 이미 그것들로 점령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배급해주신 선생님께 돌려주십시오. 그러나 당신은 며칠간 학교 외 시설로 격리될 수 있습니다.
일반 학생들은 이 항목을 볼 수 없습니다. 일 번 항목으로 넘어가십시오. 만약 당신이 다른 학우들과 달리 가방을 배부받지 못했다면 이제는 당신이 삼략학교의 학생도 자라해인도 인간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삼략기숙에 오시면 당신을 안전하게 무탈하게 인간계에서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삼략학교는 자라의 섬의 두럼 안에 위치합니다. 간혹 다른 곳에 있는 삼략학교에 들어가는 학생이 있다 한들 그곳은 삼략학교가 아니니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만약 실수로 다른 지역의 삼략학교에 출입했다면 아래 부속 항목들 중 하나를 따르십시오. 탈출 후 당신은 며칠간 학교 외 시설로 격리될 수 있습니다.
가방을 가지고 있는 경우 당신의 탈출 유무와 상관없이 당신이나 당신의 가족에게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푸른 빛의 음료를 마시거나 푸른색의 비비탄 총을 왼쪽 가슴에 겨눈 후 방아쇠를 당기십시오. 당신은 에덴에서의 행복한 영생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미지의 그것들과 싸우십시오. 붉은 빛의 음료나 붉은색의 비비탄 총을 사용하십시오. 그것들과 맞서며 들어오셨던 입구로 빠르게 나오시면 됩니다. 가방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 맨몸으로 그것들과 맞서며 들어오셨던 입구로 빠르게 나오시면 됩니다. 이 경우 당신이 탈출하지 못하더라도 가족에게 보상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가방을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삼략학교에는 남학생만 재학합니다. 몇백 년 전 모종의 사건 이후로 여학생의 삼략학교 입학은 현재까지 불허되고 있습니다. 교내 또는 학교 근처에서 삼략학교의 교복을 입은 여학생을 발견한다면 하의와 명찰을 살피시고 다음의 부속 조항을 따르십시오. 무릎이 덮일 정도의 긴 교복 스커트를 입은 스테파니를 발견한다면 되도록 그녀와 친해지십시오. 스테파니는 아주 선하고 여린 학생이었습니다. 그녀를 놀리거나 괴롭히지 않는 이상 그녀는 반드시 당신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주 짧은 교복 스커트를 입은 조세핀을 발견한다면 최대한 눈을 마주치지 말고 그녀에게 존댓말로 인사하십시오. 조세핀은 학교를 휘어잡던 비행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마 당신을 무시할 것입니다. 그녀에게 무시는 부정적인 태도가 아니니 안심하시고 갈 길을 가셔도 좋습니다. 절대 그녀에게 거슬릴 만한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그녀는 자신의 심기를 거스르는 행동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삼략 체육복을 입은 긴 머리의 마리 또는 화나를 발견한다면 학교 내부나 근처에서는 대마를 피울 수 없음을 알려주십시오. 마약 중독자였던 그녀는 크게 실망하고 당신을 떠날 것입니다. 그녀에게 절대 푸른빛 음료나 파란색 비비탄 총, 푸른빛 비비탄 총알을 걸리지 마십시오. 그녀는 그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음료가 둘 중 누구의 입에 들어갈지, 총구가 둘 중 누구의 심장을 겨누게 될지는 오직 마리와 화나만 알고 있습니다. 스테파니, 조세핀, 마리, 화나를 제외한 여학생을 마주한 경우 후술된 삼 번 조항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그녀를 무시하셔야 합니다. 높은 확률로 그것들의 변장입니다.
삼략학교에서는 자라헤어를 제외한 다른 언어를 가르치지도 배우지도 않습니다. 삼략학교에는 순수 자라헤인만 입학 가능하며 자라헤인은 오직 자라헤어만 사용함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만약 타국의 언어를 구사하는 학생이 있다면 그 또는 그녀에게 타파코 선생이 찾는다고 알려주십시오. 그 또는 그녀는 타파코 선생을 아주 잘 따릅니다. 그리고 타파코 선생은 그 또는 그녀를 어디로 데려가야 할지 알고 있는 유일한 선생입니다. 당신이 쉽게 알아챌 만큼 아주 어려 보이거나 아주 늙어 보이지만 삼략 교복을 입은 남성이 타파코 선생을 찾는다고 하면 타파코 선생이 오늘 결근하셨다고 하십시오. 사실과 무관해도 타파코 선생이 바로 근처에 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는 타파코 선생의 얼굴을 아직 모르며 자신의 오랜 친구를 데려간 그를 원망하고 있을 뿐입니다. 타파코 선생을 위험에 빠지게 하지 마십시오. 그의 위험은 곧 삼략과 자라의 섬의 위험입니다. 본교에는 지하 삼 층까지만 존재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본교에는 지하 사 층과 그 아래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는 학생들의 출입이 엄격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의도적이든 아니든 당신이 지하 사 층에 위치하게 된다면 마음속으로 스테파니를 부르십시오. 스테파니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눈을 떠도 괜찮습니다. 눈을 떴을 때 스테파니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 경악하거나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